안녕하세요, 솜아트입니다. 날씨가 이제 완전 봄봄봄이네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벚꽃 쉐이커를 만들어 볼까 해요. 저번 주에 제가 쉐이커 처음 만들어 봤죠. 우왕좌왕 하면서 결국엔 예쁘게 만들어냈는데요. 그때는 이중 쉐이커였잖아요. 테두리가 이중으로 나오는 요 더블 쉐이커를 썼는데요. 오늘은 제가 준비한 몰드들은 테두리 하나인 이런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제가요 주말에 어딜 갔다 왔냐면 동대문 밀레오레를 갔는데요. 십육 층, 십칠 층에 재밌는 게 다 몰려 있어요. 십육 층에는 네일몰이 있고요. 십칠 층에는 미니어몰이 있는데요. 네일몰은 말 그대로 네일에 대한 모든 게 다 있어요. 아시다시피 요거 쉐이커 만들고 요 아기자기한 액세서리 만드는 데는 네일 관련 상품들이 많이 쓰이잖아요. 이게 다 그 네일몰에서 사온 건데요. 진짜 큐빅, 파츠 뭐 별거 별거 다 있어요. 스티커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. 펄 종류, 아파 플라워, 꽃잎 파츠들도 너무너무 다양하고요. 진짜 재밌어요. 그냥 안 사도 돼. 구경하는 재미만도 쏠쏠해요. 그런데 안 사게 되느냐? 그렇지가 않아. 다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고르다 보면은 몇만 원이 후딱인 게 또 그런 재미 아니겠어요? 돈 쓰는 재미? 어, 이거 진짜 너무 예뻐. 이거 싸지 않았는데 그냥 샀어. 너무 예쁘죠? 파스텔 칼라. <gasps> 이거 봐요. 너무 예쁘죠? 막 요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들 막 사왔어요. 이건 진짜 백 원이었어요. 이거 백 원. 백 원짜리만 이렇게 모아놓은 데 있더라고요. 거기서 신나게 골랐는데 열 개 골랐어. 천 원. 근데 그 앞에서 한참을 골랐네. 예쁘죠? 이것도 예쁘죠? 홀로그램 느낌 나는 조개. 이렇게 좀 큰 것들도 넣어줘봤어요. 쉐이커 만들어 보니까 포인트가 될 만한 것들이 필요하더라고요. 아, 반짝거린 건 언제나 예뻐. 오늘 벚꽃 만들 거여서 이렇게 꽃잎, 글리터들도 사줬고요. 그냥 막 주워 담았지 뭐. 행복해서. 요런 애들도 잘 쓰면 진짜 너무 예쁘겠더라고요. 신랑도 재밌어하던데요? <laughs> 저한테 막 이건 어때? 이러면서 가져와. 너무 재밌는 데이트를 했어요. 그 바로 위층에 가면 미니어몰이 있는데요. 여긴 레진아트의 모든 것이 있어요. 뭐 몰드부터 글리터나 펄 종류 이런 거 다 있고요. 꽃 몰드도 진짜 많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벚꽃 관련된 거 요거 두 개 샀어요. 예쁘죠? 쉐이커 몰드들도 진짜 다양하고요. 뭐 오링이나 고리나 이런 부자재들도 다 있더라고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동대문 가실 일 있으면 밀레오를 가셔서 십육, 십칠 층 한번 가보세요. 어, 나 분명히 천오백 원짜리만 담았는데 왜 내가 십만 원을 썼지? 이렇게 되실 거예요. 그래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마니랜드에서 제가 또 몰드를 더 샀지요. 이런 몰드들도 더 사서 오늘 이거 다 써볼 생각인데요. 이 꽃 파츠들은 해진 다음에 저녁에 제가 uv lamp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쉐이커 틀은요, 마고 스피드 레진 써줄게요. A 대비 이 대 일로 섞어줄게요. 환기시키고 방독면 끼고 시작해봅시다. 자, 조색제들은 이 홀베인 아크릴 잉크 써줄게요.
이번에는 조금 불투명 화이트 넣어줄게요. Super Opaque White 얘 조금 섞어줄게요. 저번에 라이터로 기포 터트리다가 제가 몰드 하나 해먹었죠? 네, 오늘 살살 해볼게요. 그래도 이걸 꼭 해야 돼요. 보실래요? 네, 뭐 투명, 반투명, 뭐 남은 거 다 쓰다 보니까 지금 세 개는 무슨 하나, 둘, 셋, 넷, 다요. 일곱 개가 돼버렸네요. <laughs> 꽃잎 모양 글리터 넣어줘서도 한번 해보고 뭐 별거 별거 다 만들었어요. 어떻게든 쓰겠지. 네, 저녁에 해 지고 나면 요거 꽃잎 파츠 만들어줘요. 자, 해가 지고 저녁이 됐어요. 얘네도 이제 말라가고 있는데 아직 완전히 굳지는 않아서 타령은 안 할 거예요. 자, 조색제들은 요거 아까 썼던 거 다 그대로 뭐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써볼게요. 대신에 요번에는 이거 불투명 화이트도 같이 써줄 건데 uv 램프 쓸 때는요, 너무 불투명이어서 이게 투과가 되지 않으면 굳지를 않아요. 이게 얘 좀 적당히 넣어줄게요. 너무너무 귀여운 요 몰드들로 파츠도 만들고 그 다음에 요 고리 옆에다가 추가로 달아줄 그 뭐라 그래요 그거? 참이라 그러죠. 그걸 하나 만들어줄게요. 그러려면 조금 크기가 있어야겠죠? 아마도 가장 큰 거 요게 될 것 같아요. 얘를 두 개 만들어서 앞뒤로 붙여서 막 음 예쁘게 아무튼 해봅시다. 이런 것도 있고 이 액세서리의 세계에 발을 담궈보니 참 귀여운 게 많아. 이렇게 완전 불투명 말고 약간 이렇게 반투명하게 이렇게 만들어요. 이 밑에를 그라데이션이 좀 되게 약간 이렇게 헤집어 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요, 뭐 해줄 거냐면 이렇게 생긴 애인데 이거 이름 아세요? 이거 굳잡힌 아니라 얘는 또 이름이 다른가? 얘를 같이 굳혀볼 거거든요. 근데 얘가 너무 길어서 공구함에 있던 다 썩어가는 펜치로 잘라줄게요.
우선 얘 살짝만 굳힐게요. 이것도 샀어요, 저. 이거 할 땐 선글라스를 끼고 하는 게 좋아요. 저도 어디 숨어있던 선글라스 가져와서 끼고 있어요, 지금. 살짝만 굳혀줬어요. 안 움직일 정도만. 응, 안 움직이니까 얘 같이 좀 이따가 굳혀줄 거고요. 이제 다른 애들. 자, 이 하찮은 아이들을 굳이 하찮게 나눈 이유는 얘네는 양면으로 붙여줄 아이들, 얘네는 아, 그러기에 너무 조그매갖고 못 붙여주는 <laughs> 아이들 이렇게 나눴어요. 아, 이 작업을 이제 토 나오게 무한반복해볼게요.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닌데도 이렇게 굳혀보니까 화이트로 표현이 잘 되죠. 이보다 화이트를 더 섞으면 이제 안 굳어. 그래서 안 돼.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앞뒤로 이렇게. 응. 여기다가 uv resin 한 방울도 안 되게 좀만. 또 램프로. 그러면 이렇게 완전히 붙었어요. 너무 깨끗하죠? 너무 예쁘죠? 음. 자, 이제 이 중간에다가 진주를 박아볼까요? 꽃밭이 되었습니다. 내일 얘네 다 demold해서 이 토 나오게 많이 만들... 어? 파츠들 넣어봐요. 내일 봐요. 자, demold가 되었어요. 이만큼을 만들었어요. 이건 다 양면으로 지금 붙여준 상태고요. 어저께 진짜 눈알 빠지는 줄 알았어요. 밤중에 몇 시간 만들었지 제가? 세 시간 넘게 만든 것 같아요. 와, 내가 생각해도 독하다. 자, 얘를 배치해주기 전에 먼저 필름을 다 오려볼게요.
자, 얘네는 같이 매달아줄 참 만든 거고요. 얘는 빼줄게요. 이걸 다 만들었니? 양면으로. 어머, 대단하다 얘. 제가 이제 여기다가 넣어줄 수 있는 것들이 요런 글리터들, 이런 거, 구슬, 이건 언제나 넣어도 예쁘죠. 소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하트나 꽃잎 요런 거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조금씩 넣어볼게요. 저 이거 샀어요. <laughs> 배스킨라빈스 숟가락 말고 저 이제 이거 쓸 수 있어요. 전문 도구. 자, 과유불급인데 제가 계속 넣고 있죠. 지금 보시면서 됐어 이제 그만 넣어 이러시는 분 계실 거예요. 그쵸? 아닌가? 좀만 더 넣어봐 이러나? 감이 없어가지고. 네, 요 상태로 좀 저녁 되면 필름 붙여줄게요. 샤카샤카 소리가 이거죠. 샤카샤카. 샤카샤카. 자, 이제 지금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이제 해가 좀 뉘엿뉘엿하고 블라인드도 쳤기 때문에 제가 좀 여기다가 지금 한 오 분쯤 전에 해놨는데 괜찮아요? 전혀 안 굳길래 한번 해보려고요. 얘 한번 구워볼게요. 램프 저기 있어서 저기서 구워올게요. 여기다 램프를 놓으면 얘가 자꾸 같이 굳어가지고 저쪽에서는 굽고 있다는 거. 예쁘죠? 램프에다 다 구웠어요. 어, 어저께 진짜 토 나오게 만들었는데 예쁜 것 같아. 얘네도 예쁘죠? 조금 넣었어. 샤카샤카. 아, 이 말이 은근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샤카샤카 따라하게 되네. 저번에는 요렇게 정제수랑 글리세린 반반 섞어서 해줬죠. 뭐 body oil 써도 된다고 하셔서 이거 예전에 그 아크릴 pouring 할 때 실리콘 오일 대신으로 쓸 수 있나 해가지고 제가 샀던 거거든요. 아보카도 body oil 이거 다이소에서 팔더라고요. 오늘 얘도 한번 넣어볼게요. 여기 주사기 구멍이 여긴 아예 있잖아요. 그럼 주사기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를 uv 레진으로 막는 거죠. 더 복잡할 것 같은데? 그냥 저번처럼 뻥뻥 뚫어서 하는 게 제일 깔끔하던데.
음, 그 와중에 좋은 냄새가 나요. 오일 냄새. 잘 닦았고 여기를 이제 UV 레진으로 막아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여기가 이렇게 막히네요. 약간 되게 천천히 움직이고 제가 파츠들을 큰 걸 넣어가지고 많이는 안 움직이는데 아주 살살 움직여요. 이렇게. 뽕! 뽕! 저번에 글리세린 했을 때보다 훨씬 천천히 떨어져요. 되게 신기해요. 약간 속 터지게 떨어지는데? 우와. 어, 너 이렇게 되는구나. 나머지는 정제수로 좀 해볼게요. 그래요. 이번엔 글리세린을 넣어봅시다. 어, 훨씬 쉽게 들어가요. 와, 좋아, 좋아. 이거 다시 붙여줄게요. 첫 번째 너무 잘 됐던 거야. 저번 주에. 이렇게 될 일이 아니었네. 아, 망했어. 난 글리세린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글리세린 플러스 정제수. 와, 이제 얘만 남았는데 얘가 좀 이거 봐봐. 이렇게 들떴어요. 왜 들떴는 줄 알아요? 얘가 좀 높아가지고 이렇게 들뜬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우여곡절을 겪은 것 치고는 예쁘죠? 음, 예쁘다. 성공했어. 다행이에요. 레터를 좀 붙여줄까 고민을 했는데 이거 자체가 이야기가 많고 그래서 굳이 안 붙여줘도 될 것 같아요. 얘도 있으니까 그냥 도밍 해볼게요. 마고 스피드 레진 써줄게요. 이 대 일 섞어줄게요. 얘를 하고 있는데 미친 듯이 경화가 돼버려가지고 지금 이 부분이 약간 찌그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우선 굳혀볼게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. 도밍하면서 흐르지만 않으면 상관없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도밍을 하면서 바닥에 떨어뜨렸던 레진이 이 종이에 흡수돼가지고 묻어서 종이랑 붙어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런 사단이 아... 이렇게 된 게 두 개예요 지금. 보이세요? 여기 종이 때문에 종이 뜯겨서 나온 거? 아! 그래, 저번 주에는 제가 모든 재앙을 다 피해갔죠. 음, 첫 번째 치고 너무 잘한다 했어. 요번에 다 경험하고 있어. <laughs> 그런데다가 이 스피드 레진이 빨리 굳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한 사십 분 정도 지나니까 막 굳기 시작하거든요. <gasps> 근데 얘네 두 개가 덜 된 거지. 얘는 거의 끝났는데 얘는 이제 막 미친 듯이 빨리 올려가지고 막 휘다가 거의 뭐 일 분도 안 되는 사이에 다 굳어서 여기 지금 보시면 필러 맞은 것처럼 여기가 불룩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죠? 아, 너무 거슬리는 거지. 그래서 이걸 망칠 각오를 하고 한번 갈아내 볼게요. 그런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이게 이 차 도밍을 하면, 왜 도밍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직각면에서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잖아요. 제가 근데 직각이 될 때까지 이걸 다 갈아낼 수는 없기 때문에 테두리 엣지 부분이 아무래도 각도가 이렇게 완만할 거란 말이지. 그 상태에서 도밍을 깨끗하게 다시 할 수 있을까? 구십 도가 딱 돼야지 아무래도 안 흘러내릴 텐데. 어우, 대충 이해 갔어요. 아, 너무 우려가 많아 지금. 망치더라도 해볼게요. 이 더블 쉐이커들이 확실히 이쁘네. 에휴. 얘네도 뒤에 갈아주고 뒷면까지 도밍을 하는 호사를 누리려고 얘네가 이랬네. 어, 그랬네. 요거 세 개 사포질이 필요한 아이들. 물을 좀 뿌릴게요. 먼지 날리니까. 잘 갈렸어요. 살짝 갈아줬는데 끝났네요. 종이는 다 갈렸죠? 하, 얘를 손을 댈까요 말까요? 대답이 없는 여러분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자, 많이 갈아줬더니 하자가 더 잘 보이네요. 레진을 섞어서 다시 한번 도밍을 해줄게요. 저 큰맘 먹고 도밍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옆면 보여드릴게요. 잘 됐죠? 도밍. 그쵸? 음. 어쨌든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죠. 홍난 것처럼 돼 있는 상태로 마감했으면 슬펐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예쁘게 마감이 잘 됐고요. 자, 이 디고리도요. 제가 두 군데서 사봤는데 가격도 다르고 퀄리티도 달라요. 보면 이게 더 좋은 게 느껴지죠. 얇고 반딱거리고 얘는 약간 좀 고리가 좀 투박하죠. 음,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마니랜드에서 구매했던 건데 어, 너무 예뻐요.
확실히 오일 들어간 거는 잘 안 움직여. 글리세린이랑 정제수 섞은 거는 그래 잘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. 얘는 아버지 돌 굴러가요. 요번에 해보면서 저번에는 겪지 않았던 많은 일들을 제가 겪었잖아요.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게 더블 쉐이커는 필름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오일을 주입을 하는 거잖아요. 그 방식이 있고, 이런 식으로 몰드 자체가 주입할 수 있게 구멍이 미리 나져 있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요. 저는 그냥 깔끔하게 제가 딱 필름 붙이고 구멍 뚫어서 작업하는 게 저는 더 편하네요. 약간 이렇게 흠이 남는 게 싫고 약간 길이 살짝 보이는 거, 음, 나만 보여. 티는 안 난다는 거. 자, 파츠들을 넣어줄 때도 이 쉐이커의 깊이 자체를 고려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더블 쉐이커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깊죠. 얘는 반토막밖에 안 돼요. 파츠들이 좀만 높아도 잘 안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, 얘가 필름이 살짝 들떠서 굳었어요. 저는 어떻게든 지금 만회를 하긴 했는데 그걸 고려를 해서 해줘야 되겠더라고요. 밑에 레진 묻은 게 묻어가지고 종이가 뜯기고 그랬죠. 그것 때문에 여기다가 글루 같은 거 발라주시고 나중에 떼어내는 방식으로도 작업하시잖아요. 그것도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스피드 레진은 진짜 스피드 레진이었어. 너무 빨리 굳기 시작해요. 갑자기 막 열이 펄펄 나면서 확 굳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있거든요. 그 순간이 와버리면 모든 작업은 이제 끝이다. <laughs> 그래서 얘를 망쳤던 거죠. 저처럼 개수가 많은 경우에는 좀 두 번 나눠서 섞어줬어도 됐을 것 같아요. 아니면 경화 시간이 좀 약간 느린 아이를 썼어도 됐을 것 같고요. 벚꽃 파츠들을 막 토 나오게 만들었는데 그게 다 이렇게 쓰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. 얘도 나름 예쁘죠? 참 빨리 따뜻해져가지고 벚꽃 구경도 좀 일찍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모여있으니까 더 예쁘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예쁜 거 만들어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하셔서 솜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. 지금까지 솜아트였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